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태양을 삼킨 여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평일 저녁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마음을 쥐락펴락하고 있습니다. 15회까지 달려온 이 드라마는 한 여인의 행복했던 삶이 어떻게 처절한 지옥으로 변해가는지, 그리고 그 지옥 속에서 어떻게 복수의 불꽃을 피워 올리는지를 숨 막히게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어제 저녁 15회에서 납치 위기에 처한 백설희와 그녀를 구한 스텔라장의 운명적인 만남은 앞으로의 전개를 완전히 뒤바꿀 거대한 시작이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모든 비극의 시작부터 복수의 서막까지 15회에 걸친 그 험난한 여정을 함께 되짚어보고 앞으로 펼쳐질 막장 드라마의 소름 돋는 예측들을 낱낱이 파헤쳐볼까요? 이야기는 백설희와 그녀의 하나뿐인 딸 미소의 소박하고도 행복한 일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한 여인의 평화는 민 회장의 막내딸 민세리의 악행과 이를 돈과 권력으로 덮으려는 민강 유통의 추악한 민낯으로 산산조각났습니다. 특히 미소의 친부이면서도 자신의 야망을 위해 설희에게 유산약을 먹였던 악마 같은 김선재가 세리의 죄를 덮으려 앞장서는 모습은 충격을 넘어선 경악을 안겨주었습니다. 거짓 뉴스와 배신, 그리고 세상의 모진 악플은 미소의 여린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고, 결국 미소는 마지막 희망까지 잃어버린 채 민강 유통 옥상에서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추락 직전 엄마에게 미안하다고 전한 마지막 인사는 우리의 심장을 찢어놓기에 충분했습니다. 미소의 죽음 앞에서 삶의 모든 의미를 잃고 오열하던 설희의 모습은 우리 모두의 가슴에 잊을 수 없는 슬픔을 남겼습니다. 선재는 자신의 친딸일지도 모르는 미소의 죽음마저 목격자를 매수하고 언론을 통제하며 완벽히 은폐했고, 설희는 딸의 시신이 있는 곳이 수술실이 아닌 영안실이라는 잔인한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딸을 잃은 슬픔에 넋을 놓고 지내던 설희는 밤마다 미소가 꿈에 나타나 잠조차 제대로 이루지 못했고 감당하기 힘든 슬픔으로 목소리까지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하늘에서 자신의 망가진 모습을 보고 미소가 슬퍼할까봐 이를 악물고 버텨냈습니다. 그 처절한 모성애는 슬픔을 넘어선 분노의 불꽃으로 변해갔습니다. 마침내 민강 유통의 신사업 출범식 뉴스 기사를 보고 정신이 번쩍 든 설희는 행사장으로 달려가 딸을 살려내라며 모든 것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슬픔이 분노로, 분노가 복수로 승화되는 백설의 복수 서사의 완벽한 터닝 포인트였죠. 이처럼 백설희가 모든 것을 내던지는 사이 민강 유통 내부에서는 권력 다툼이 심화되었습니다. 민 회장은 민경채에게 설희를 제대로 밟아주라고 윽박질렀고, 민수정은 민경채의 아킬레스건인 민세리를 이용해 언니를 무너뜨리려는 섬뜩한 계략을 세웠습니다. 민 회장의 위선, 경채의 잔혹함, 수정의 교활함이 얽히며 민강 유통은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균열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태경은 민 회장의 살해 지시로 의식불명에 빠진 조필두를 통해 진실에 한 발짝 다가서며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5회에서 설희의 복수극에 천군만마가 되어줄 강력한 조력자가 등장했습니다. 설희를 납치하려던 괴한들을 물리치고 그녀를 구한 스텔라장이었죠. 스텔라장은 설희가 딸을 잃은 슬픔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고 자신과 참 많이 닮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아들 또한 민강 유통 때문에 석연치 않은 사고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이죠. 스텔라장은 목소리를 잃고 절망에 빠진 설희에게 자신도 아들을 잃은 슬픔을 어떻게 버텨왔는지 이야기하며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고 경채에게 쫓기는 설희에게 함께 미국으로 가자는 충격적인 제안을 건넵니다. 이 제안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라 복수를 위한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저는 이 순간이 백설희가 슬픔을 복수의 연료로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이자 민강 유통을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한 거대한 계획의 시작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분노와 슬픔이 폭발할 다음 전개를 예측해 볼까요? 저는 설희가 스텔라장의 제안을 수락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미국으로 가는 것은 도피가 아니라 복수를 위한 전략적인 훈련입니다. 미국에서 스텔라장의 막강한 재력과 인맥, 그리고 사교계의 노하우를 전수받아 우아하면서도 잔혹한 복수의 여왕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잃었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더 큰 분노와 칼을 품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몇 년 후 스텔라장의 든든한 조력 아래 민강 유통을 쥐락펴락할 힘을 가진 인물이 되어 한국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이전부터 예측했던 백설희의 민두식 회장과의 결혼이라는 뇌피셜은 더욱 강력한 설득력을 얻습니다. 민강 유통의 심장부로 직접 들어가 그들을 안에서부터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방법이니까요. 자신의 딸을 잃은 한은 오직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음으로써만 풀 수 있습니다. 설희는 민 회장의 마음을 교묘하게 흔들어 그의 옆자리를 꿰차고 안주인의 권력을 이용해 민강 유통을 쥐고 흔들며 경채와 수정, 선재를 파멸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민경채는 설희를 납치하려다 놓쳤으니 민 회장에게 더욱 닥달을 당하며 자신의 입지가 흔들릴 것이고 이로 인해 민수정의 계략에 더 쉽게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문태경은 출범식에서 설희를 보고 어디선가 만난 적이 있다는 걸 기억해냈고 의식불명에 빠진 조필두를 통해 민 회장의 비리를 파헤치고 있을 것이니 이 두 복수극의 칼날이 결국 민강 유통을 향할 것입니다. 김선재는 자신의 친딸을 외면하고 죽음까지 은폐하려 했으니 그는 백설희의 복수 리스트 최상단에 올라 가장 비참한 방식으로 몰락하게 될 겁니다. 미소의 출생의 비밀이 민강 유통 앞에서 만천하에 드러나 선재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통쾌한 사이다 전개가 펼쳐질 겁니다. 민세리가 궁지에 몰리자 민경채의 가장 아픈 치부, 즉 자신이 경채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폭로하며 언니를 파멸로 몰아넣는 막장 중의 막장 반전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처럼 빌런들이 서로 물고 뜯으며 자멸하는 꼴을 보는 게 우리의 유일한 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미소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백설희의 복수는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그녀의 침묵은 복수라는 이름으로 다시 폭발할 것입니다. 태양을 삼킨 여자, 이 드라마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평일 저녁 우리를 찾아오는 일일 드라마입니다. 한 여인의 끝없는 슬픔이 어떻게 불타는 복수심으로 변모하는지, 그리고 거대 권력의 악취나는 민낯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태양을 삼킨 여자, 이번 주 평일 저녁에도 뜨거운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태양을 삼킨 여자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다음 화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더 잔인하고 더 매운 태양을 삼킨 여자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빌런들의 악행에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시원한 사이다 상상하며 행복한 평일 저녁 보내세요. 소스.